저는 개인적으로 은혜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돈이 더 많이 받고. 오늘 오전에 와서 설교해 주셨는데 목사님이 자주 오시면 저 자리가 위태롭겠다 지금 싶을 정도로 오늘 아주 참 말씀을 주셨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참 반주가 마음에 너무 닿는 거라. 예, 제가 개척교회 하면서 두 가정 반으로 교회를 시작하게 됐는데 오도 갈 데가 없어갖고 그래서 뭣도 모르고 개척교회를 했습니다. 했는데 뭣도 모르고 했다 이러면 안 되지요. 하나님께서 갈 데가 없으니까 그걸 개척교회 해라. 그때 제일 아쉬운 게 반주자였어, 반주자. 예, 그래서 저는 반주자를 보면 너무너무 예뻐요. <laughs> 하여튼 수고 많습니다. <laughs> 오늘 오전에 설교 말씀 듣고 평소에 설교 말씀 들으면서 사모하는 교회가 참 쉽지 않겠다. 교인들이 우리 교회 수준 같으면 참 힘들겠다. 왜 그런가? 예수님을 믿으면 좋은 일이 생기고, 예수님을 믿으면 문제가 해결이 되고, 예수님을 믿으면 관계가 좋아지고 물질이 생기고 건강이 좋아지고, 이런 용기를 주는 말씀을 많이 해야 이게 교인들이 모이는데 예수 외에는 없다. 예수가 있으면 모든 것이 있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참 오늘 말씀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있는 것이지 그 밖에서는 반쪽짜리밖에 없다. 사모하는 교회에 계시는 분들이 야, 이게 보통 분들이 아니구나. 보통 분들이 아니구나. 그래서 참 저는요, 성도들이 너무 예쁩니다. 죄송합니다. 예쁘다 그래서. 제가 68입니다. 미국 나이로. 2년이면 제가 은퇴입니다. 그래도 저도 이제 좀, 아, 장로님 참, 머리는 비슷하게 세지만은 장로님 저보다 한참 밑이잖아요. 그렇죠?
좀 미치죠.
예.
<laughs>
4학년이에요? 5학년이에요?
저 6학년이에요. 저도.
아, 6학년 오신 거예요. 하도 젊어 보여가지고 우리 교회 장로님하고 같이 장로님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근데 오늘날 우리가 하나 교회가 잊어버리는 게 있다고 생각됩니다. 뭔가 하면 우리 모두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인데 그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무슨 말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여기서 사업 잘하고 여기서 교회 봉사 잘하고 여기서 찬양인도 하고 여기서 뭐 하고 뭐 하고 교회 짓고 그것을 갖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아니면 무엇을 갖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이것을 잊어버리고 나니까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고 무엇이 보이는가? 성공이 눈에 보이고 큰 것이 눈에 보이고 좋은 것이 눈에 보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라지고 돈이 교회를 움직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감히 이야기합니다. 돈이 없으면 반주자도 못 모시고요. 돈이 없으면 지휘자도 못 모시고요. 돈이 없으면 교회도 못하고요. 돈이 없으면 교회 건축도 못하고 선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제가 어릴 때 자랄 때 본 거는 제가 오늘 보니까 이 설교 뒤에 뭐 다른 순서 없지요. 그러면 제가 2시에 마치면 되지요. 예. 설교 시간을 넉넉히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으면 교회도 안 되고, 하나님이 없으면 지탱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늘 듣는데, 요새는 말은 그러는데 보니까 실제로 드러난 거는 돈이 없으면 안 돼요. 뭐 우리 가주남교회나 이 사모하는 교회나 뭐 입장이 비슷하지요. 그래도 부럽습니다. 여기는 1층에서 드리잖아. 빌려가지만은 우리는 2층이야, 2층. 아, 요새는 좀 나이 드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계단 올려오는데 10개, 12개, 22개 계단을 올려오는데 1분이 걸려요, 1분이. 예? 하나님이 없으면, 돈이 있으면 교회가 되고 개척교회가 되고, 하나님이 돈이 없으면 교회를 문 닫는 교회, 그게 과연 교회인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보면서 저는 아담한 게 좋아요. 아담하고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도 사용하시지만은 한 사람을 사용하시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솔로몬은 누구에게서 낳습니까? 아버지가 누굽니까? 요 성경 본문을 한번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쓰면 될 거를 하나님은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 이야기 아시죠? 밧세바하고 간음을 해서 아기를 임신을 했는데 그것을 덮으려고 하다가 안 덮어지니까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난 아이를 하나님이 데리고 가셨습니다. 다시 다윗이 우리아가 죽고 난 다음에 밧세바를 데리고 와서 위로하고 아기를 가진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고 이야기하실까? 다윗하고 우리아는 비교가 안 됩니다. 혹시 살기가 어려워서 여러분 인생을 끝을 내고 싶으신 분이 혹시 계시면 자살하실 필요 없어요. 그저 돈 들여가지고 막 비행기표 끊어가지고 그 예루살렘 있는 데 가서 그 시장통에 있거든요. 다윗은 때려 죽일 사람이라고 한마디만 하면 여러분 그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예. 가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자부심을 가지는 왕, 다윗 왕. 그 다윗 왕 옆에 하필이면 다윗의 치부를 드러내는 우리아라는 이름을 왜 하나님께서 거기 딱 박아놓습니까? 우리아를 보면 인생을 망친 충성입니다. 아시나요? 사무엘하 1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우리아를 범하고 아기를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특별 휴가를 요압에게 보내라. 그래서 와서 집에 가서 자도록 왕의 상에서 포도주를 진탕 먹이고 진수성찬을 대접하고 왕이 보내는 수레가 뒤따르며 집에 가서 너 그동안 수고 많이 했으니까 같이 자라. 그런데 우리아가 그 수레를 끌고 집으로 가지 않고 성 밖에 있는 군영에 가서 거기서 잠을 잤어요. 밧세바가 잘생겼습니까? 못생겼겠습니까? 예?
이쁘게 생겼겠죠. 맞아요.
쭉쭉 빵빵입니다. 다윗에게 마누라가 여러 명 있습니다. 아내가. 그런데 다윗의 눈에 띄었어. 그 예쁜 부인을 두고 집에 가지 않고 병사들하고 같이 잠을 잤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왜 너는 집에 가서 자지 않았느냐? 왜? 자기가 지은 죄를 cover up, 막을 길이 없어졌어. 그때 우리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아가 다윗에게 고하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체 가운데 유하고. 여러분 이 단어들이 한번 보십시오. 언약궤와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의 가장 핵심적인 심장이 이 언약궤입니다. 이거 있으면 살고 이거 없으면 죽어요. 이스라엘과 유다가 남북으로 나뉘어지지 않지만은 이스라엘 전체를 통틀어 이야기하고 영체 가운데 여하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신복들이 바깥들에 유진하였거늘 내 직속 상관인 요압과 그 위에 상관이신 나의 주 되신 왕의 신하들이 바깥들에 유진하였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치 아니하기로 왕의 사심과 왕의 혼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우리아가 누군가 하면, 혹시 우리아가 누군가 아세요? 이스라엘 다윗 왕의 30용사 중에 한 명입니다. 위에 3인이 있고 그 밑에 30명이 있는데 그 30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아가 어느 지파 사람인 줄 아세요? 헷 사람 우리아입니다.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12지파에 속하지 않습니다. 헷 사람은 가나안 족속의 전신인 족속입니다. 이방인 중에 전통이 있는 이방인입니다. 이 이방인이 다윗 왕의 신복이 되려면 어느 정도 충성을 해야 신복이 되겠습니까? 예? 어느 정도 능력이 뛰어나고 어느 정도 충성심을 보여야 신복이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보다도 정말 몇 배의 노력을 해야만 눈에 들지 않겠어요? 눈에 들어도 믿을 수 없으면 어떻게 신복을 삼겠습니까? 그렇게 눈에 들어서 다윗의 30명의 용사에 들어간 사람, 충성된 사람, 오늘 일처럼 헷 사람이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왕에 대한 믿음, 이것이 투철하고 누구에게 충성을 바쳐야 될 것이 투철한 사람, 상을 받아야 됩니까? 벌을 받아야 됩니까? 마땅히 상을 받아야 됩니다. 죄송한 말이지만 우리아를 가지고 설교 잘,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 보십시오. 우리아를 갖고 설교를 한 설교가 있는가? 왜 설교가 없는가 내가 생각해 보니까 충성을 했는데 인생을 망쳤어. 정말 온 생을 다하고 혼신을 다하고 얼마나 충성했으면 자기 하룻밤 와이프하고 가서 자라는데 그것도 하지 않고 병사들하고 같이 그렇게 밤을 지내고 자기가 와이프를 사랑 안 하겠습니까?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가서 따끈한 물에 목욕하고 지나고 싶지 않겠습니까? 마누라가 전쟁터에 수고했다고 다리 주물러주고 허리 두드려주는 거 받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왕에 대한 충성, 하나님에 대한 충성 때문에 집에를 가지 않고, 왜? 자기는 전쟁 중이니까. 그래서 다윗 왕이 그 다음날 다시 잔치를 베풀고 편지를 써줍니다. 이것을 요압에게 갖다 줘라. 그 편지 내용이 뭐지요? 격렬한 전쟁터에 이 사람을 앞에 보내고 너희는 뒤로 물러나라. 여러분, 이게요, 저는 우리아를 보면 눈물이 나요. 우리아가 왕의 편지를, 자기를 죽이라는 왕의 편지인 줄을 모르고 왕의 편지를 갖고 요압에게 딱 갖다 바쳤어. 그래서 요압이 그걸 딱 보더만은 그 다음날 작전회의 하자 하고 작전회의를 하는데, 우리야, 네가 이번에 이 전투가 제일 극심한 전투다. 네가 이 전투에 나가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아가 화를 차별이라고 화를 내겠습니까? 기뻐서 나갔겠습니까? 혹시 여기 삼국지 읽어보신 분 계세요? 삼국지. 황충이라는 늙은 노장이 있는데 늙었다고 그동안 공을 많이 세웠다고 전쟁터에 안 보내니까 이분이 화를 냈어. 내가 아직 쓸모가 있는데 왜 내를 침상에 죽게 하느냐고, 나는 왕을 위해서 죽고 싶은데 왜 나를 안 보내주느냐고. 그래서 그분이 전쟁터에 나와서 죽습니다. 왜? 기쁘게 죽습니다. 이게 충성이거든요. 이게 자랑이거든요. 우리아는 기쁘게 갔어요. 기쁘게. 그리고 아차하는 순간에 누구의 화살에 누구의 돌에 맞아 죽는 줄 모르고 맞아 죽었어요. 화살인지 칼인지 창인지 모르지만 포위돼서, 예, 돌도 맞고 돌을 맞은 그를 여러 사람이 칼로 여기를 찌르고 옆구리를 찌르고 어깨를 찌르고 등을 찌르고 창을 찌르고 발을 찌르고 팔을 찌르고 만신창이가 되어서 죽었어. 기쁘게 죽었다, 비참하게 죽었다. 본인은 기쁘게 죽었고 우리가 볼 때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가가, 왕에게 충성한 대가가 이것이라면 마누라 빼앗기고 죽고, 구약 성경은 다윗을 회개하고 다윗을 벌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이 끝났어요. 그래서 이것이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는 메시아의 족보에 약 950년에서 1000년 사이입니다. 성령님께서 마태에게 족보를 기록할 때 이렇게 기록하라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하나님, 멋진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권력에, 세상의 파워에 파워가 없는 사람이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고 어떤 때는 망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은 하나님이 잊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잊지 아니하느냐? 예수님이 메시아가 나는 족보에 가장 위대한 왕 옆에 우리 성경에 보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다윗이 가장 숨기고 싶은 죄, 가장 자기가 얼마나 형편없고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인 것을 나타내는 그 죄, 그게 우리아인데 하나님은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자기에게 충성한, 하나님께 충성한 우리아를 비참하게 죽은 것을 보셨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아의 죽음을 가볍게 보시지도 않고 잊어버리시지도 않고 우리아가 가장 원했던, 왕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자기의 충성을 인정받고 싶었던 그 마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보상하시는가? 메시아의 족보에 들어갑니다. 족보에. 다윗 왕과 나란히 이름이 들어갑니다. 다윗 왕은 수치를 나타내는 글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정말 충성된 하나님의 칭찬이 들어가는 말입니다. 이 성경 구절이 보통 성경 구절이 아닙니다. 보통 성경 구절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길 때 왜 어려움이 없습니까? 왜 좀 편한 데 가서, 마음 편한 데 가서 좀 인정받고 하고 싶은 마음 왜 없겠어요? 찬양, 많은 사람들 찬양하는데 찬양하면서 막 은혜도 받고, 예, 으쌰으쌰하고 막 그런 데 가서 은혜, 그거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일입니까? 그것들은 좋은 일이긴 하지만은 내가 누리는 일이잖아요. 저는 교회를 크다 작다고 이야기하는 게 우습지만은 우리가 몇 사람이 모여서 말씀의 은혜 받고 말씀이 우리가 이야기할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들으면서 나는 힘이 약하고 나는 의지가 약하고 능력이 없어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결심하고 노력하고 몇 사람들이 힘을 모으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서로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몇 명이 안 되니까 속사정을 누구보다도 더 잘하니까 기도를 해도 더 구체적이 되고 여러 사람 하면 한 사람 앞에 돌아가는 시간이 10초, 20초밖에 안 되지만은 몇 사람이 안 되면 뭐 1분도 되고 5분도 되고 10분도 되고 그렇게 정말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고 이게 다 예수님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마음. 그런 교회를 섬기는 그런 나에게 주어진 일에 크다 작다 보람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기꺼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섬김으로 섬기는 성도들이 복되단 말이에요. 그것이 참 충성이란 말이에요. 그 충성은 어떤 때 보면 손해도 보고 어떤 때 보면 억울한 일도 당하고 그 장로님들이 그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목사님은 그래도 사례를 받고 뭐 욕을 듣지만은 장로님들은 자기가 헌금하고 실컷 봉사하고 욕 듣는다고. 사람들에게는 그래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신단 말이에요. 반주자는 반주자대로, 파워포인트 쏘는 분은 파워포인트 쏘는 대로, 주일 아침에 일찍 와서 성도들 주보 접는 거, 성도들 인사하는 거. 여러분, 성도들이 들어올 때 반갑게 인사하는 그 일이 적은 일입니까? 큰 일입니까?
해야 될 일입니다. 누군가는 해야 될 일입니다. 힘들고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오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심정으로 환하게 웃으면서 아이고 지난주에 어떻게 지나셨어요? 힘들었지? 오늘 우리 예배에서 막 같이 한번 은혜를 받읍시다. 주님을 소개하고 그래서 위로가 되게 하고. 이게 적은 일입니까? 이게 작은 일입니까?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누구에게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에게 하느냐, 사람에게 하느냐. 주님에게 하는 것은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도 주님의 이름으로 대접하면 주님이 받으시는 거고, 우리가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설 때에 주님, 나는 주님이 주신 말씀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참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혹시 국제시장 보셨나요? 영화?
네.
어느 장면이 제일 인상이 깊었습니까? 저는 마지막 장면에 손주들하고 다 노래 부르고 나서 혼자 탁 앉아가지고 아버지 사진 앞에 탁 놔놓고, 아버지, 제가 그 장면 이야기하면 자꾸 눈물이 나요. <laughs> 저 잘했지. 참 힘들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제가 주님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현실을 보지 않고 상황을 보지 않고 사람을 보지 않고 제가 주님 섬기겠습니다. 주님, 저 잘했지. 참 힘듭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약한 의지 도와주십시오. 제가 다른 것이 아닌 주님께 충성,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 제가 끝까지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섬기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시간이 지나도 잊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축복과 은혜인데, 은혜로 우리를 갚아주시는데, 저는 참 천국에 가서 어떻게 평가하시고 어떤 것을 어떻게 하실지 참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아는 것은 심은 대로 거두고 힘들고 어렵고 마음이 내키지 않아도 주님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하는 어떠한 것도, 어떠한 사소한 것도 주님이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고 이 땅에서 천국에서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혹은 내가 죽고 나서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갚아주실 것을, 그 충성에 갚아주실 것을, 사람들이 볼 때 인생을 망친 것 같은, 손해를 본 것 같은 충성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높이시는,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는 축복이 사모하는교회 성도들, 주님을 섬기고자 다시 한번 결심하고 결단하는 성도들, 주님께 충성하고자 이 몸된 교회를 섬기는 우리 성도들의 삶과 앞날과 가정과 후손들 위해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